지금 보세요.
어울린다.
곤약이 지금 갔는데 얘한테 미안할 정도야 우리가 지금.
그러네, 그러네.
손은 안 됐죠?
손은 안 됐단 말이야.
그러네.
맞아.
얘가 이렇게 괄시받을 애가 아닙니다.
그렇지, 그렇지.
보여줄게요. 예.
근데 어떻게 우연인지 여기 곤약이 있어요, 왜?
어, 지금 너무 놀랐어. 소름 쫙. 등골이 막 굳어가지고.
아, 그래, 여기 나와서?
어, 어. 어, 야. 이게 고기랑 같이 또 먹으면 곤약이 탱글탱글한 또. 아, 이런 거 뭐.
아, 곤약은 또 곤약만의 식감이 있지.
그치.
자, 투하.
헷갈리는 게 많이 있구나.
우와.
투하.
끓을 때 넣어요? 불 꺼요? 어떻게 해?
나가!
어떻게 해?
아, 정확한 <laughs> 레시피는 안 가져왔지만 일단 한번 먹어보고.
아, 너무 퍼지면 안 될 것 같아서.
아, 그래?
나는 뜨거울 때 약간 그 온도로 그냥 익혀도 될 것
끌까?
아, 좀
같아요.
그렇게
꺼, 그래, 꺼도 될 것 같아. 아까 바글바글 하니까.
어차피 이게 약간 삶아서 나온 거라서 괜찮을
그냥
예, 예, 예.
맞아,
남은 열로.
것 같아요.
나 이제 다 난리 난리 또 다 서로 또.
당면, 소면 뭐 이쪽이랑 또 다른 식감인단 말이야, 이건.
그러니까. 약간 베일 한번 끓여야 될까?
맛이 배요?
끓일까?
파이어!
어?
아,
괜찮아, 맛이 배, 이게?
아니, 불을 켜라고.
부르키라고.
아, 아 불을 피라고?
<laughs>
아.
파이어라고 했잖아요.
파이어인데 왜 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
어, 아, 그래? 뭐, 뭐 현미약 뭐 이런 건 줄 알았어.
불이야! 먹어!
반찬 중에 하나인 줄 알았어.
조금 더 팔팔 끓여보고. 파이어!
아, 그 파이어는 다른 파이어지?
아, 그냥 다 파이어.
아, 오케이.
파이팅!
파이어.
버섯이랑 같이 해가지고.
아, 같이 먹어?
음,
되게 꼬들꼬들할 것 같은데?
당면 같다.
어?
당면.
음.
너무 딱딱하지 않아? 그 식감이 안 좋을까?
음, 안 딱딱해.
음, 난
음.
와.
음.
그렇게 딱딱하진 않고.
어, 와이프야. 성공했다.
아, 아, 김하나 씨.
어.
와.
없어?
<laughs> 뭐야, 이게 잠깐 사이에.
야, 이거, 나는, 나는 재밌는데요?
음.
응.
일단, 음.
재미가 있다고요? 먹는 재미요? 뭐 끓이는 뭐 어떤 재미?
어, 씹는 재미. 먹는 재미.
청년자미.
아, 그래요?
음.
말 그대로 그냥 꼬독꼬독한데, 그냥 이렇게 막 저어서 그냥 후루룩 먹을 수 있는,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느낌?
음. 어. 아, 근데 좋다.
저는 좋아요, 지금.
나도 좋은데?
봐요.
저는 좋아. 어, 하나 더.
더 하자.
야, 이거 묘하다.
난 재밌어요. 난 이런 재밌는 게 좋습니다.
음.
음식 먹을 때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 근데 식감은 진짜, 어, 아주 새롭고도 아주 좋은데?
더. 자, 드세요.
이, 이렇게. 어, 이제 완전히 꼬들꼬들해진 것 같은데?
음,
아, 이거 얼마나 꼬들꼬들한지 궁금하네.
맛있다.
어, 근데 입에 들어가니까 최고인데, 이거?
와.
부들부들하지? 근데 뭐가 오돌오돌해?
동남아 쪽에 라면 먹는, 사발면에 이런 얇은 면 먹는 기분이다. 맛이 아주 잘 배서 간간하게.